안녕하십니까. 국민행복시대 독자중심 언론 YBC 뉴스입니다. 제6회 평택시 천연염색전시회가 지난 17일 평택시 남부문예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전시회는 격조 높은 전통문화의 체계적인 계승 발전과 천연염색 작품 전시를 통한 연구회원의 능력 개발 및 홍보를 목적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평택시가 주최하고 평택시 천연염색연구회 주관으로 오는 21일까지 5일간의 일정으로 전시됩니다. 2014 평택 코스튬플레이 페스티벌이 지난 18일 팽성읍 안정리 로데오 거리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페스티벌은 만화나 게임의 캐릭터로 치장하거나 다른 나라의 전통 복식과 과거의 옷을 입고 다양한 의복 문화를 즐기는 놀이이자 퍼포먼스 축제입니다. 이번 행사는 콘테스트와 기념 촬영, 복식문화 체험마당 등으로 펼쳐졌습니다. 제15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2014 평택시민 나눔문화축제가 이충 분수공원과 불악산 일원에서 지난 18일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과 축제 선포식, 평택시민 나눔 걷기 대회, 사회복지 문화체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평택시민 나눔문화축제는 나눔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 자발적인 기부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17일 북부문예회관 소공연장에서 제19회 소리사위예술단 정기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신명나게 펼쳐진 소리사위예술단의 정기공연은 다양한 전통예술 공연으로 관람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소리사위예술단은 시민문화 여가 활동을 제공하며 우리 문화의 계승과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평택시의회가 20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제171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회기 기간 중에는 상임위원회별 조례안 심사와 소관부서에 대한 현장활동이 이루어지며 제171회 임시회는 오는 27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YBC 뉴스 이은경입니다.